오늘 장박 3주차 수요일인데 카페트가 이제 와가지고 혼자서 설치를 하러 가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집에 택배가 2시쯤에 온다 그래가지고 기사님한테 전화해서 카페트 지금 받아가지고 여기 보이시죠? 받아가지고 지금 캠핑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
약 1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서 이제 안에 있는 거 다시 싹 빼고 다시 바닥 내부 정리 좀 하고 그다음에 카페트 한번 올려볼게요. 왜냐면 다음 주에 또 초대 캠핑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행히 잘 지키고 있었네요. 이 삐죽 튀어나온 것들은 뭐지? 그냥 안에 뭐 옷걸이 같은 게 있는가 봐요. 얘네가 자꾸 묻어있던데 이게 뭘까? 오줌 같은 건가? 다행히 아직까지 잘 버티고 있는 칸. 예쁘죠, 여러분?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여기가 지금 페스티벌 공간. 제가 급하게 카페트 없이 이렇게 까느라고 여기 이렇게 은박 매트가 다 보이거든요. 이거는 기존에 쓰던 카페트라서 좀 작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임시로 여기다가 이렇게 깔아놓은 상태인 거고, 나머지 짐들은 그냥 그래도 밥 먹고 생활해야 되니까 이렇게 세팅해둔 상태였습니다. 이거를 다 빼야 된다는 말이죠, 오늘. 이렇게 세팅을 했었습니다. 이제 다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
여러분 지금 제가 이거를 다 빼고 이거를 돗자리인데 이걸 깔았거든요. 근데 이게 방수가 되고 300에 400짜리를 제가 주문을 했는데 이게 300이 맞나? 맞겠지? 이게 360이었으니까 300에 400짜리를 주문했는데 여기 조금 이렇게 남거든요. 이거는 뭐 끝에 접어서 이렇게 넣으면 상관이 없어서 그냥 두는데 이 위에 카페트를 깔지 아니면 그냥 이것만 깔고 생활을 할지 좀 고민을 좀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약간 뇌정지가 왔습니다. 어떻게 할까요, 여러분? 카페트를 까는 게 맞을까요? 왜냐하면 저희는 지금 좌식이 아니고 낮은 입식을 하고 있는 상태라서 좀 고민이 되네요. 와, 꽤 큰데? 깔아보고 후회하나? 안 깔고 후회하나? 마사가 될 것 같아서. 근데 뭐, 땀 같은 거는 원래 없는 건가요? 제가 다 할 수 있을까요? 한쪽 면에 이렇게 지퍼가 있습니다. 세 개 이렇게 이렇게겠죠?
여러분, 제가 카페트를 앞뒤가 바뀐 것 같아서 지금 다시 깔아보겠습니다. 어쨌든 다 빼야 되는 거였어. 다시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카페트를 깔고 나면은 여기 입구가 너무 더러워질 것 같아가지고 발 카페트를 살까 아니면은 뭘로 대체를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이걸 주문을 했거든요.
이게 뭐냐면 보이시나요? 야자 매트입니다. 한번 제가 써보고 후기를 다시 남겨드리긴 할 건데 작은 걸로 구매했어요. 0.6, 60cm 폭에 1m짜리 짧은 걸로 준비했거든요. 정말. 근데 조금 더 길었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저번 주에 비가 왔는데 너무 젖는 거예요. 애들 신발이랑 이런 것 때문에. 그래서 제가 이 야자 매트를 한번 깔아보자 해가지고 준비를 했는데 한번 깔아보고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무슨, 이 팩도 들어있습니다. 이게. 괜찮은 것 같아. 말라가지고 좋은 것 같은데? 제가 야자 매트를 이렇게 깔아봤거든요. 파쇄석이긴 한데 그래도 막 비 오거나 이제 겨울이나 눈 오면은 이 카페트까지 물이 많이 젖잖아요. 애들 신발에서. 그래가지고 방법이 뭐가 없을까 하다가 신발 두는 곳 겸 이제 먼지 털고 한번 들어오라고 이렇게 야자 매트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어떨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번 사용해보고 바꿀 수도 있고 아니면 쭉 갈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한번 두고 사용해보겠습니다. 왜냐면 문을 닫으면은 거의 애들이 이쪽으로 많이 들어와서 이쪽으로 붙여가지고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. 여기는 문을 닫고 쓰니까 그래서 이쪽으로 다닐 수 있게 한번 세팅을 했습니다. 이렇게 큰 짐들은 거의 세팅이 완료가 됐고요. 이제 냉장고 옮기고 저런 이제 작은 콘티박스, 작은 박스들 자리 잡고 하면은 얼추 끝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번 주는 정말 세팅 신경 없이 잘 놀 수 있겠죠? 잘 쉬고 한번 해볼게요. 마지막 세팅. 이렇게 카페트를 다 깔았습니다. 결국 체결 부위가 여기서 시작하면 돼요. 여기. 그러면은 쉽게 설치가 가능하실 겁니다. 저는 처음 몰라서 한번 뒤집었잖아요. 여러분들은 그러지 마세요. 짜잔. 위에 정리는 주말에 와서 할게요. 히히. 저희 텐트가 완전 남향이라서 햇빛이 한 두세 시까지 엄청 쨍쨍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TV는 뜨거워지지 말라고 안쪽에다가 넣어놓고 얘네들은 그냥 이렇게 우레탄 창 쪽에 그대로 두고 나왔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야자 매트를 이렇게 깔아두었습니다. 야자 매트를 깔아두었는데 과연 어떨지 좀 써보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